저는 중호중문학과 십칠 학번 류영종이고 지금 융전이라는 비료회사에서 일 년 반 정도 근무 중입니다. In-house란 게 회사 내부에 있는 마케팅 팀인데요. 저는 주로 회사 유튜브, 저희 제품이나 저희 회사 브랜드 이미지 창출을 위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는 취업한 입장에서 영상을 주로 다루다 보니까 혼자 영상을 많이 만들어 쓰면 좀 더 지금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자기가 좋아하는 미디어나 매체를 찾아서 콘텐츠를 따라해보거나 아니면 자기만 할 수 있는 그런 콘텐츠, 쉽게 그냥 브이로그라도 만들어도 전 나중에 큰 도움이 된다 생각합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좀 대외적으로나 교내에서 활동을 많이 해서 그런 활동 위주로 면접을 준비했던 것 같고, 실제로 그런 활동을 궁금해하시는 면접관님들도 많거든요. 그걸 어떻게 잘 포장해서 스토리텔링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안동대학교 방송국에서 주로 영상을 만들어서 제가 삼 년을 거기서 일을 했습니다. 얼마나 큰 지분을 가지고 활동했는지를 주로 많이 설명을 했고요. 그리고 비교과 프로그램 중에 파워 비아이라는 데이터 통계 프로그램이 하나 있습니다. 거기서 어떤 시청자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영상을 시청하는지 데이터를 통해서 객관적으로 알 수 있어가지고 지금 실무에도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직무에서 영상을 주로 담당하고 있어서 대학교 때 영상을 제일 많이 다뤘던 그게 전 안동대학교 방송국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학교에서 했던 모든 활동이나 뭐 비교과 프로그램 이런 거를 사소하게 생각하지 말고 나중에 다 도움이 되니까 기록해서 언제든 말이 나올 수 있게 취업할 때 연습했으면 좋겠습니다. 면접이라던가 자소서에 글을 써보던가 이런 시간을 많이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취업 응원합니다.